네, 안녕하세요.
하석태 예, 사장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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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예, 그러시죠. 잘 지내시죠? 네, 우리 박원순 시장님과 네, 그쵸.
아, 유세 본부장님 했습니다.
많은, 예, 같이 일을 하신 분이고, 예, 어, 또 진교훈 우리 후보님한테 마지막 또 그래도 응원 한 말씀 해주세요.
뭐, 윤석열 대통령이 이 선거를 어, 전국의 한 이백오십 개 지방자치 중에 하나뿐이 되지 않는데 이 선거를 너무 확대시켰습니다.
예, 예, 예,
아, 반드시 국민들이 냉엄한 심판을 해주리라고 봅니다.
예, 예,
어, 더군다나 우리 진 후보가 얘기한 대로 운동장에서 반칙을 해서 퇴장당한 선수를 다시 부활시켜서 어, 운동장에 뛰게 하는 것은 윤 대통령이 얘기하는 공정상식에도 맞지 않고 민주주의 원칙에도 맞지 않습니다.
예, 네, 맞습니다.
이렇, 이것은 국민을 어, 무시하고 어찌 본다면 국민을 어, 소위 우리가 속된 말로 개돼지로 보지 않는 한 이런 결정은 있을 수 없고 역대 어, 지방선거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
예, 예, 네,
이런 무단한 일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냉철하게 민주주의 원칙에 입각해서 심판하리라고 봅니다.
네, 네, 진교훈 화이팅!
고맙습니다. 네, 진경 화이팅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